네, 안녕하세요. 천사와 행복여행의 천혜입니다. 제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는 이 온라인 사업을 지금 시작하시려고 공부하시는 분이 계실 테고, 아니면 시작한 지 몇 개월 되신 분도 계시고, 또 2, 3년 이상 하고 계신 분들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어떤 분들의 입장에서 정보를 드려야 하나를 생각하다가 이미 시작해서 오래 하고 계신 분들은 제 예전 영상을 보시면 마케팅 관련 광고 기법이나 블로그 상위 노출 기법 그런 영상이 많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이 유튜브 상에서 이 사업의 좋은 면을 말씀하신 분의 영상을 접하고 회사를 다니시면서 투잡으로 생각을 하시거나 아예 관두시고 지금 시작하시는 분들이라면 거의 이 사업의 경험이 전혀 없으실 거예요. 하지만 저는 온오프라인으로 20여 년 경험이 있고 현재도 현직이니까 저처럼 경험이 많은 사람이 여러분들처럼 만약에 시작을 한다면 과연 저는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하고 최고의 방법이 무엇일까를 생각해서 정말 여러분들을 제 가족이라고 한번 가정을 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저는 여러분들이 이 유튜브 상에서의 그 좋은 면을 강조하시는 유튜버분의 영상을 보고 나도 돈 잘 벌 수 있다고만 생각해서 어떻게 보면 좀 무턱대고 회사를 관둔다거나 해서 실제 닥쳐서 큰 어려움을 못 이기고 훗날 시간만 허비하고 회사만 관두게 되는 그런 낭패를 볼까봐 너무 걱정이 돼서 그렇습니다. 제가 현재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려고 하는 이 양심 위탁 판매는 이 제품이 다 소진되고 나면 장기적으로는 여러분들께는 도움이 안 되는 것일 거예요. 경험은 되셨겠지만 그저 일시적으로 도움을 드리는 것 뿐이지요. 이 양심 위탁 판매와 관련해서 메일을 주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지금도 재고가 많고요. 그 어떤 분이라도 조건 없이 참여 가능하시니까 지금 이 영상을 보신다면 메일로 참여 조건 묻지 않으셔도 되고요. 얼른 여러분의 스토어에 올려놓고 많이 파시고 여러분들 힘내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의 입장이라면 이 사업으로 꼭 시작해서 돈을 벌고 싶다면 어떻게 할 것인가? 먼저 가장 유리한 분은 현재 오프라인으로 매장을 하시면서 매장에서도 어느 정도의 수익이 나지만 미래를 위해서 온라인으로 사업을 확장하시는 분들은 올릴 제품도 많고 소싱이나 재고 부담도 없어서 가장 수익이 나기 좋은 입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온라인 계통의 회사에서 근무하시는 분들도 회사의 소속으로 이 온라인을 경험하시면서 배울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조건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제조사나 제품 개발 쪽에 계신 분들도 굉장히 좋은 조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회사를 다니시고 계신 분들과 퇴직을 하신 분들이 남으셨을 것 같은데요. 저는 제 라이브 방송에서도 자주 말씀드려왔지만 회사를 다니시는 분들이 무조건 유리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짬을 내서 해야 하고 회사 일도 병행하기 어려운 점이 있겠지만요. 매달 고정적으로 월급이 나오기 때문에 고정 수입이 엄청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회사를 절대 관두지 마시고 힘드셔도 회사 다니시는 중에 유튜브에 좋은 영상들을 보면서 공부 꾸준히 하시고 상품도 하나씩 등록해 가면서 이 사업을 계속 경험하시고 만만치 않은 것도 느끼시고 반대로 가능성도 경험하시면서 훗날 이 사업에 전념할 날을 계획하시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전 국민이 느끼듯이 현재 이 어려운 경기에 지금 받고 있는 월급이 부족하시다거나 언제 관두게 될지 모르는 상황이거나 또 생활비가 너무 많이 필요할 수도 있고요. 현실적으로 40세 이상이신 분들은 사실 취업도 힘들기 때문에 어떻게든 초기 자본이 안 들 거라는 이 유튜브상의 영상들을 보시고 이 사업을 해서 수익을 낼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 모든 상황을 차치하고요. 제가 40대입니다. 20, 30대의 좋은 나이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아주 좋은 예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따라서 저보다 훨씬 젊으신 20, 30대 분들은 더더욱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착실히 준비하면서 공부하시면 여러분들에게 좋은 사업이 될 수도 있을 겁니다. 저라면 이 온라인 계통의 회사에 어떻게든 취업을 하는 것이 최고라고 생각을 합니다. 굳이 큰 업체에 들어갈 필요 없이요. 동대문이나 용산이나 그런 작은 데는 사람이 꽤 필요하답니다. 택배 포장부터 시작을 하시든 하부업체의 배달 파트로 들어가시든 이 온라인 계통을 접할 수 있는 업체라면 몸소 배우는 게 있고 매일 거래처 사람들도 접할 수 있기 때문에 유료 강의 같은 거 돈 내면서 듣는 것보다 돈도 받고 훨씬 경험할 수 있는 게 많을 거예요. 저처럼 나이가 많으시면 전국의 제조 유통회사도 알아보시면 나이 크게 안 보는 곳도 많아요. 월급은 크게 생각하지 않더라도 유료 강의 돈 내는 것보다 얼마라도 받으시면서 실전 경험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영상 설명란에 링크로 전국 제조사 전화번호와 주소, 취급 품목을 올려드리겠습니다. 그거 보시고 도움 받으시고요. 여러분 정말 직접 부딪혀야 됩니다. 회사 소속이 아닌 이상 여러분이 사장이 되면 모든 걸 다 책임지고 부딪혀야 됩니다. 이 부분에서 벌써 반감이 생기실 분이 계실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사업을 잘하고 싶으시다면 알바를 해서라도 최소 500만 원 정도는 모으시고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절대 이 사업이 시작하면서 잘 되리라는 상상은 하지 말아주세요. 돈이 안 들 거라는 상상을 하지 말아주세요. 여러분들 당장 급하신 분들의 입장 저도 잘 압니다. 하지만 현실은 냉정하게 결코 엄청난 노력 없이 다른 사람들보다 자본 없는 분들께 절대 돈 잘 버는 방법이란 그런 요행은 지구상에 없을 거예요. 자, 첫 번째 안은 힘드시겠지만 이 계통에 취업을 한다. 두 번째 안은 알바를 해서라도 아니면 모아놓은 자본금 500만 원, 1000만 원 정도는 확보를 하고 시작한다. 자, 여기서 이 두 가지 중 하나가 해당되신다 했을 때 절대 서두르지 마시고요.
이 온라인 사업에 대한 그 스마트스토어, 오픈마켓, 소셜미디어 그런 개설 방법, 등록 방법, 광고하는 법, 그런 것들을 공부하셔야 합니다. 모르시면 이 유튜브 영상을 찾아서 몇 번 보시더라도 익히셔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국내 위탁 판매를 마치 피라미드처럼 안 좋게 보고 있지만 제품 등록하는 법이라든지 잘 나가는 제품 보는 법, CS의 어려움이나 재고관리 같은 걸 경험하시고 익히기 위해서 하루에 하나씩이든 여러 개든 위탁 판매 제품을 등록하면서 배움을 몸소 얻으시라는 겁니다. 여기서 주문이 한두 개 들어오는 게 당장은 재밌고 좋겠지만 그것보다는 도매 위탁 사이트의 그 수많은 제품을 보면서 잘 나갈 만한 제품의 성향이나 그런 걸 선정하는 방법들을 연구하면서 익히시는 게 정말 중요하답니다. 결국은 이 사업을 오랫동안 유지하면서 버티고 성공하시려면 자기만의 브랜드나 단독 제품으로 어떤 경쟁 업체에도 구애받지 않고 꾸준히 수익을 나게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자기만의 브랜드를 만들려고 제조사를 뚫어야 한답니다. 제 라이브 방송에 자주 오시는 분 중에 이강현 님이라고 계신데요. 자일로 드림이라는 이분만의 브랜드 단독 제품을 1년 4개월 동안 포장도 혼자서 편의점 택배로 보내시면서 투잡으로 현재 수익을 많이 내시는 분이 계십니다. 연배가 이제 50대이신데도요, 자기만의 브랜드로 경쟁력 있게 하고 계신 거라고 저는 봅니다. 또 마찬가지로 50대시지만 깬다큐라는 자기만의 브랜드로 3년 이상 하시면서 스마트 스토어를 주력으로 삼아서 앞으로 또 새로운 신제품을 구상하실 만큼 마케팅, 제품 개발, 광고 포장 모든 걸 직접 부딪히고 연구하시고 실천해 나가고 계시답니다. 직접 하신다는 게 정말 중요한 겁니다. 제 메일로요, 정말 딱하신 분들의 장문의 사연이 오거든요. 저도 보면 딱하죠. 마음도 안 좋고요. 하지만 사정은 그렇지만 그분들의 말은 제가 이 온라인 사업을 잘 몰라서 그러는데요. 저에게 천행님, 혹시 천행님 제품 재고 중에 몇 개 올릴 수 있을까요? 이런 메일이 많이 와요. 근데 이게 벌써 어떤 의지한다는 부분이거든요. 저도 그런 마음 다 이해하죠. 하지만 본인이 이 사업을 잘 모르신다는 것이 절대 합리화가 될 수가 없거든요. 그냥 그런 마음을 갖고 있는 순간부터 뒤처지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래 한 사람들과 경쟁을 하던 이기던 하시려면 여러분들 이제 늦게 시작하신 후발주자이기 때문에 그 오래 한 사람들의 경험치만큼 그만큼 알으려면 지금부터 부단한 노력을 하셔야 하는데, 대부분이 알면서도 그 노력이 너무 버겁고 힘들면서 하기가 쉽지 않은 거죠.
제가 또 말씀드리지만 30대에 김셀러라는 분은 없는 돈에 제조사 10군데에 전화했다가 퇴짜 맞고 이 방법이 아닌 것 같다고 생각해서 직접 제조사에 찾아가서 또 거절당하시고 뭐가 문제인가 고민하다가 본인만의 특색 있는 제안서를 만들어서 다시 부딪히고 결국 그 업체의 알바처럼 포장일을 도와주시면서 돈도 버시고 이 계통의 사람들과 대인관계를 맺고 있답니다. 또 20대에 신 대표님이라는 분도 직접 제안서를 다 꾸려서 식품 쪽 제조사를 미팅을 가서 뚫고 그 제품을 광고비까지 제조사에서 지원받아서 현재 판매고로 올리고 있답니다. 그리고 또 20대의 임수라는 분은 현재 회사를 다니면서 점심시간에 짬을 내서 회사 근처 제조사를 뚫고, 이분은 한마디로 회사를 다니기 때문에 절대 급하지 않게 경험을 먼저 쌓는다고 생각을 하고 아마 차근차근 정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현재 회사를 다니고 있기 때문에 이 온라인 사업을 병행해보다가 정 안 되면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저는 급하지 않게 생각한다는 마음에서 좋게 평가가 되더라고요. 이 생각이 결코 노력을 안 한다는 게 아니라 요행을 바라지 않는다는 저는 생각으로 보이거든요. 이분들 모두 여러분들과 똑같이 이 온라인 사업을 시작하는 분들이에요. 자, 제가 이 유튜버 분들의 예를 들어드리는 이유는요, 오늘 주제가 제가 한다면이잖아요. 따라서 결국 저 같으면 여러 제조사를 발로 다 다니면서 뚫어야지 여러분들만의 브랜드 제품이나 단독 제품이 확보가 돼서 오랫동안 마진도 잘 보면서 이 사업에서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 경험이지만 막상 제조사에 직접 가서 부딪혀 보시면 의외로 그 제조사는 온라인 판매를 하는 여러분들을 대단하게 보는 그런 제조사가 많아요. 보통 여러분들을 하나의 유통이나 영업사원 개념으로 보면서 적극적인 제조사도 나타나고요. 여러분들의 그 영업력에 따라서는 외상으로 정말 몇 달간 자본 없이 할 수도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게 처음이 어렵죠. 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제조사와 거래되면서 유통을 보는 새로운 눈이 생겨서 온오프라인을 다 섭렵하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만의 꾸준히 잘 나가는 제품을 만들어야 됩니다. 자주 말씀드리지만 잘 나가는 제품은 절대 위탁이란 게 없습니다. 잘 나가는 제품도 언젠가는 구형이 되고 결국 경쟁업체가 비슷하게 대량으로 더 싸게 만들어서 그렇게 나타나면 여러분의 제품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일이 허다합니다. 그래서 시작은 어렵겠지만 나만의 브랜드를 만드는 과정을 계속 진행해서 결국 훗날 여러분의 제품이 브랜드화 된다면 그 브랜드는 소비자의 뇌리에 항상 있기 때문에 결코 무너지기 쉽지 않습니다.
일반 음식점들도 차별화를 둬서 꾸준히 고객을 유치하듯이 이 온라인 사업이야말로 고객을 직접 보고 판매하는 게 아니라 정말 미지의 고객들의 뇌리에 남을 만한 그런 브랜드화가 답이 될 것입니다. 저희같이 오래 한 업체가 광고를 아무리 잘해도 제품의 경쟁력이 좋지 않으면 최상단에 노출이 돼도 고객은 구매로 이어지질 않습니다. 앞으로 점점 더 고객들은 수많은 정보의 채널이 있기 때문에 눈은 더 까다로워지고 어지간한 광고는 그냥 상술로 보기 때문에 구매까지 잘 이루어지지 않는답니다. 결국 자본력이 있는 업체가 TV 같은 데다 PPL 광고 같은 걸로 고객의 뇌리에 강하게 인식시켜서 그들만 살아남는 자본주의의 실체만 보게 될 거예요. 자, 결론적으로 자본으로 승부할 수 없는 저나 여러분들, 신박하고 가성비 좋은 아이템을 찾아서 본인만의 브랜드화를 시키셔야 성공할 수 있을 겁니다. 이런 결과까지 가기 위해선 상품 등록, 마켓 입점, 기본 광고법, 제품 소싱, 제조사 뚫기 이런 거는 아주 아주 기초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마치 여러분들이 사이클 선수가 돈 잘 번다고 말하는 유튜브 영상을 만약에 접하게 되면 저기 자전거 잘 타는 방법 좀 알려주실래요? 저 좀 뒤에서 잡아주실래요? 넘어지면 무릎이 아픈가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랑 비슷한 거예요. 위에 제가 소개해드린 분들처럼 직접 중고 자전거를 사서라도 넘어져서 무릎이 살짝 까져서 아파도 보고 직접 몸소 경험해 봐야, 아, 이럴 땐 중심을 이렇게 잡아야 되는구나, 이럴 땐 브레이크를 잡고 핸들을 또 이쪽으로 틀어야 중심이 잡히는구나, 이렇게 하면서 며칠을 몸소 고생을 해야 비로소 본인만의 스킬로 익숙해지고 자신감도 생겨서 그 다음 더 높고 빠른 어려운 사이클도 탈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결국 이 세상이 어디서든 쉽게 정보를 얻을 수 있지만 그 정보를 경쟁력 있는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해선 어떤 그래프나 수치상의 데이터가 아니라 몸소 겪어야, 그래서 경험해야 확실한 나만의 경쟁력 있는 스킬이 될 겁니다. 빠르고 쉽게 하는 방법은 있을 수 있으나 그 방법을 알려드린다 해도 직접 해보고 익히지 않는 한 결코 원활하게 되지 않아서 오히려 남 탓으로 에이 이거 좋은 방법이 아니네 이러면서 자기 합리화를 하게 될 거예요. 점점 더 이 우리나라는 자본주의에 최적화돼 가고 있고 빈부의 차이는 더 심해질 것입니다. 노력과 자본 없이는 로또 외에는 그런 행운이 쉽게 찾아오지 않을 거예요. 힘든 경기지만 우리 모두 사랑하는 가족을 생각을 해서 화이팅 하시고 좋은 정보들 많이 공유해서 열심히 실천해서 좋은 결과 얻도록 노력하시죠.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고민하고 노력하는 천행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천사와 행복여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